좀 빨리 왔다.
노리시 같기도 하고.
어디를? 내거 레드 털 거 같지 않은데 우디르면.
우리 라인 이런 거 없어서. 아,
나 이거 없어.
이건 좀 에반데? 아, 억까 개심하네. 근데 경험치 먹었으니까 오케이 아닐까?
맞아.
천천히 하자.
bottom 여러분 혹시 라인 못 밀죠?
밀진 못할 것 같은데 왜요? 아, 레드 먹으려고?
네, 상대 레드 가려고 하거든요.
노틸 미아야. 조심해. 노틸 아 있다 있다.
아, 벌써 먹었네.
일단 밀어는 볼게.
어, 잠깐만.
아이고야, 야 노틸 간다.
그래? 듣던 중 슬픈 소식이네.
아, 이게 끌려?
예, 유착한다.
아, 나보다 제가 먼저 간다.
아, 죽고 싶네 그냥.
좀 대포를 먹어줬어야 되는데?
동선이.
아,
아이고야, 게임.
안 될 것 같은데?
아, 이것도 먹었어? 아, 잠깐만.
와,
와, 미치겠네.
공 생김.
가자.
되면 나 궁 박을게.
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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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자. 어, 잘 물었는데 너무? 아, 안, 야, 안 잡았어.
아!
안 이게 안 걸려?
아, 아, 이거 죽었다.
야, 좋겠.
내가 너무 맞으면서 해버렸다.
아,
궁 하나 버린다 생각을. 내 궁이나 애쉬 궁 둘 중 하나 버렸어요.
일부러 자야 때렸음.
아,
아니, 아니 방금 여기서 먹고 있는 거 수정차 터트려서 다 보여주고 유기충이다 말까지 해줬는데 왜 자꾸 가는 거야? 심지어 항상 내가 멀지 않은 장소에서 죽음.
아,
왜 그럼 같이 하고 하지?
그렇습니다.
공 생김.
아, 속박 X이네 씨. 아, 님. 저. 아, 왜 자꾸. 아니, 자야 존나 잘함.
좋은데? 아, 예, 그거 있다, 그거 있다. 봤지?
어, 봤어.
나 가는 중이긴 해.
난 버려야 될 듯. 애쉬 위에. 오, 나이스.
선배, 얘 때릴 수 있나? 내가 맞아야 되긴 한데.
응, 없어.
필 없어? 제발! 아, 나이스.
아,
아, 나이스. 다행이다.
와,
그래도 레오나가 반대방으로 잘 뺐다.
집.
씨앗 하나 심었음, 이제 아포칼립스 시대.
험난한 시대에 희망을 품은 사나이.
맞아. 나 오늘 빨래 널어놨는데 하루, <laughs> 아니, 3시간 만에 마르던데, 거의. 나 bottom 가고 있긴 해. 씨, 아니다.
아, 씨.
다 잡았다. My ball, my ball. 애쉬 보고 있지?
아니요.
어 뭐야?
잡았어. 용까지 막으려고 하는 건 너무 고집 아니냐 얘들아? 얘 궁풀 있다 둘 다 선배. 그 정도 위치면 위험할 텐데. 아 돌아왔는데.
아 씨발.
강타 있음?
강타 결제만 했어.
하필 포탈이냐.
이거,
어?
어?
야 진짜 얘네는.
아니 씨.
너무 쉽게 가져간다.
어.
잠깐만요.
아, 이거 믿어와줘.
가는 중, 가는 중. 근데 우리 뒤에 애들.
이 땡긴 거 조심.
나이스.
야, 탑에 다 갔는데?
아, 씨.
아이고야.
바텀,
바텀 나 레이드. 아 바론이네.
야야 지금 바론 씨발 이거 어떡하냐.
바론 못 막냐?
일단
뺏고 죽으면 이득이긴 하지 이거. 아 나 공
어.
어,
박혔다. 뭐 나 못 뺐을 것 같아. 아 얘네 게임 맛있게 하네. 잘하네.
풀 쓰셨는데?
잘하네. <laughs> 저 그냥 갈게요.
아니 이 새끼 씨 개꼴밖에 잘하네. 도와줄 사람?
어 미드도 막아야 되고 top도 막아야 되고.
아, 잡았다. 야 용 바로 치자 이거 상대 정글 없을 때.
오케이, 바로 갈게. 요리 탑에 있어가지고 못 갈 것 같다잉.
아 그럼 오케이. 탑 막아줘 그냥.
내가 top 갈게. 뭐야 갱플 있네.
밑에 막으러 가면 되겠다. 오는 길에 우디르 조심. 우디르 합류할 타이밍이지. 나 다 채우긴 했거든.
어.
아, 아니네.
잠깐만, 이거, 나 어디를,
미안해. 아 조졌다. 잠깐만. 내가 걸리으면 안 됐나 보다.
살리려고 노력까지 했습니다.
아 빼자 이거. 빼자. 못 잡을 것 같은데?
<laughs> 우디르 바지가랑이 잡는 중.
아 되나? 아 상대 밑에 있네. 할만한데 이러면? 침착하게 해보자. 할만해 할만해 선배. 유채와서 할만한데? 나이스. 계속 접근.
씨발, 탑, 탑, 탑.
이거지! 이게 원딜이지.
야,
어.
맛있다.
아, 씨발.
어
<laughs> 맞아 우디르 한쪽 다리에 매달려 있었어.
<laughs> 그니까.
진짜 포탑 나가나?
<laughs>
안 된다!
제발 우리를 때려 우리를 때려 우리를 때려. 나이스. 막았다 막았다. 아무튼 막았다.
야야야 뭐야 집에 탈 탔다.
야 줘야지.
야, 그렇다. 아, 그래. 갱플 가네.
잡을 만한데.
저들이 잡겠지 뭐.
몸도 말랑말랑해. 템을 저렇게 가서.
나이스.
나 파란 돌이라고.
좀만 기다려라. 금방 갈게.
아씨, 괜히 걸고 싶네. 걸면 안 될 것 같은데.
어.
받아치자. 어차피 쟤네들 계속 밀려고 할 거야.
지금 우리 억제기 비억제기라서 조금 침착하면 좋은 타이밍이긴 해.
맞아.
어.
또 갔다.
안 감, 안 감.
조심.
내가
애쉬 올 때까지 버티면서 빼면서.
좋은데?
예?
제궁.
어, 너 좋은데?
우와, 살았다.
나이스. 좋았는데.
구도가 좋은데요?
잘 깔았다 그거 저거.
아, 씨발. 저만 못 발랐다. 그래도 뭐 잡았네. 못 잡나? 못 잡냐?
아 이거
나이스.
어.
나이스.
아, 이거,
아니, 내가 평타 절어가지고 미안하다.
아 괜찮아. 잘했어 잘했어.
어, 씨발 목숨 걸고 막았네. 목숨 걸고 누구 있는 척하면서 W 쓰고 앞으로 가.
<laughs> Bluffing 좆됨.
바론 시야 잡긴 해야 되는데 같이 가자.
바론 시야?
응.
용이 뭔, 아, 용은 괜찮겠다.
바론이 먼저일 것 같아.
바람은.
그렇지 good. 어 지켜버렸네.
용의, 바론의 궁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쟤 포기했다 포기했다.
이 정도면 돼.
미드 요리.
예.
어?
요릭 뒤에 있어.
어어어?
조심해.
나는 애쉬만 지킨다.
바로 빠른 풀.
우리 미드 쪽으로 빠져야 됨.
예.
용도 있어.
맞아.
그,
나 용 와드 하고 싶은데.
핑와 없.
뭐, 예, 포기 안 했다, 포기 안 했다.
야야야야.
끈질긴 새끼들.
근데 나 맵 없어.
너 이거 와드가 뭐야?
바텀에 텔.
아 나 뺏고 죽을 수 있을까 내가?
우리 있어. 바텀
바텀에 텔 탔거든.
일단 이 새끼들 또 포기했다, 포기했다.
갱플리 바텀 가.
어, 갱플이 가면 되고.
요릭 쪽에 붙을게. 근데 우리 붙으면은 무조건 다시 갈 거거든.
그럼 우리는 계속 여기 있자.
어? 나이스. 이러면
됐다.
어 할만한데 얘네 피 많이 빠졌다 엄청.
그니까.
궁 빠졌고 침착하게 얘부터 패자 그냥.
미안, 나 느림.
됐다.
아 이거 와드 몇 개냐 씨.
아 오케이 그냥 얘네 뭐 서포템 2명 샀음?
야, 쟤는 진짜.
아니 메텍스인데 진짜.
빠르게 치자. 애쉬 세니까 지금.
제 시야 점수 궁금하다. 됐다 됐다.
됐다.
나이스.
좋다.
아우 우리 형 잘하는데?
나 집 갔다 올래.
분위기 좋다.
상대한테 휘말리지만 않으면 돼, 우린.
맞아.
또 와드, 또
야이 씨발. 야이 새끼들아.
나 집 가고 집 갔다 다시 출발해야겠다.
서포트의 울음.
징글징글하다 진짜. 우리 이거 라인 주도권이 아직 좀 더럽어. 어 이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.
어우, 야!
많이 위험한데? 나도 없는데?
다이애나까지 오는데? 되냐?
아 잠깐만 바로
살아서,
어,
나가겠다.
살아서, 살아서 와, 살아서.
어, 어, 미안합니다.
다이아나 노플, 다이아나 노플.
아니면 우리 버틸 수
야, 이거
이쪽은 못 간다.
있어.
자야 싸가지 없는데?
유치아랑 유치아 둘 뺐다. 할만해.
응. 모르겠네. 아 정말 이러면 좀 싫은데.
갱플 쪽으로 붙을게, 나. 어,
야 노궁.
이 씨발 존나 잘하네 진짜.
어.
어? 아이쿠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쟤네, 해볼까?
5대 꽝 한번 할까? 무조건 사야.
좋은데?
잠깐만, 나도 물림.
우리 애쉬가 물리면 안 돼. 애쉬는 절대 물려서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나 죽을게 그냥 가서.
오케이. 판단 좋아 판단 좋아.
오, 살았다.
야, 이 개야! 이건 더 말하는 거야.
아니 개야.
레오나 해주시잖아.
레오나 어떻게 살았음?
아.
<laughs> 나도 모르겠.
진짜 지렸다.
얘네 용 먹혀야겠는데? 아씨 뭐야 이거 언제 왔어? 아.
아 가고 있긴 한데 이거 되나?
될 듯.
상대도 스펠 많이 없을 텐데. 사야 궁 아직 없거든.
자, 얘는 멀고.
나 3명 재웠어.
내려와 이 새끼야.
야, 끝내자, 이거 끝내자. 용 가지 말고.
잡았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, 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3대2야. 근데 할만함.
다 잡은 것 같은데.
나이스. 하더.
싹 다 부족시켜, 그냥.
야, 이 새끼야!
확실하게 할 거면 지금 용을 먹어.
아, 용 먹자. 이거 미드라인 너무 멀어서 안 되겠다.
이게 내가 들어가야 되냐 지켜야 되냐?
들어간 게 맞는 것 같아. 선배 알아서 하고.
맞아.
조합이 그게 맞는 것 같아.
아까 내가 스펠이 없어서 죽었어. 우리 레드 먹어도 돼?
예. 여기 자해.
없어, 빠르게 터뜨리고.
야, 어디로 간다, 어디로 간다.
봤어, 봤어, 봤어.
그거 레오나 쪽. 나 가는 중. 나관 중 줄여서.
한국.
이런데요, 괜히.
나이스. 바로 끌어들이. 사실 물린 거야.
됐다.
끝났다, 끝났다.
이거 top이랑 bottom 있거든.
이거 요리 무시하자.
아니, 근데 우리 무시 못하는 게 상대 그거거든. 그 육유충.
아, 맞네. 뭐, 아니, 안 민다, 안 민다.
음,
우리 안 민다, 안 민다, 안 민다.
아, 맞네.
안 밀면 상관없음.
됐다, 왔네.
이거,
레오나 따라가지 말란 얘기 못 들었나? 이리 와.
나이스.
아, 꼈다 꼈다.
어, 레오나 명품 좋아요. 아직 맞는데요, 선생님?
이거 안 네.
진짜 서포 명품이다.
아, 이거 이겼다. 아, 이거 재밌었다.
와, <laughs>
<laughs> 아, 잘했다.
나이스.
다들.
다행이지. 아.
좋았다.
아, 난 그래도 이거 집에서 다 맞고 솔큐를 따주고 노데스한 갱플 드리겠습니다. 잘했네.
갱플도 진짜 잘해.
다 잘했어.
하지만 팔은 아니야.
어.